한국 지마켓에 뭐 새로운 뭐가 싹박한 게 나왔어, 하나가 제품이. 이거 확 퍼다가 이베이도 올리고 뭐 타오바오도 올리고 뭐 라쿠텐도 올리고 다 올리고 싶어. 그러면 또 이런 분 들 거 아니야. 이거 한글로 돼 있는데 이거 중국어도 해야 되고 베트남어도 바꿔놔야 되고 막 이럴 것 같잖아요. 그거 사는 사람 이 제품에 대한 한글 알아 몰라? 안다고 봐야 돼요. 왜? 살 정도 되면. 제가 이렇게 예를 들을까요? 우리나라에 있는 중고등학교 어린 학생들, 일본의 어떤 인형이나 뭐 이런 데 막 폭 빠져있는 매니아들이 있다 그러죠. 있다 그러잖아요. 그렇죠? 그 친구들 다른 일본어 다 모르더라도 지가 관심 있는 인형에 관련된 일본어 몇 개 알아 몰라? 알죠? 그건 안다고 하면서 왜 외국인이 한글을 알 거라는 생각을 안 하시냐고. 제품에 관심이 있으면 방탄소년단에 미친 애들은 다른 한글 다 몰라도 방탄소년단은 쓸 줄 알아. 얘들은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 글자만 나와 있으면 그 제품 정품이에요. 단지 뭡니까? 그걸 검색은 할 수 있게 해줘야 돼. 그러니까 어떻게 돼? 그 언어를 써줘야 돼요. 중국어도 써줘야 되고 일본어도 써줘야 되고. 이건 번역기 쓰면 돼. 왜? 거기 단어, 다 명사, 형용사예요. 제목에 들어가는 거는 서술식의 설명이 아니라고. 우리가 외국어에 대해서 부담 갖는 건 뭐예요? 전치사, 부사, 조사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뭐 to, on, at 뭐 이런 거? 전혀 그런 거 필요 없어. 온라인에서는 이미 아는 사람한테 팔 거라 그랬어. 제가 분명히. 모르는 사람한테 사게끔 설명해서 팔 생각 접어라. 그건 미련이에요. 그거는. 그럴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아이템을 하나 더 잡아서 올려. 그게 확률적으로 더 높다라는 거예요.